멍멍이가 하는 유튜브, 황둥이 유튜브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그러면 여러분들 뿅!
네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황둥이입니다. 안녕. 하하. 지금 제가 마인크래프트 1.7.9 버전, 바로 마인크래프트의 바로 그 버전입니다. 바로 저거 이제 마인크래프트 무료 버전인데요. 제가 무료 버전에 관련된 영상을 이제 올렸잖아요. 올리고 대해서 그리고 그 영상의 댓글을 여러가지 여러분들의 영상의 댓글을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좀 오해할 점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그 오해할 점을 제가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왜 이 영상을 왜 올리냐면요. 여러분들이 오해한다는 게 몇 가지가 좀 있었어요. 자, 그러면 그걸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일단은 먼저 지금 보면 제가 지금 1.7.9 버전, 바로 이 마인크래프트 무료 버전, 마인크래프트 트리얼 버전이 있잖아요. 자, 맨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좀 오해할 점, 바로 마인크래프트를 다운을 받았는데, 좀 그렇다. 왜, 무료 버전이 나왔는데 나는 왜 정식을 사냐. 이게 좀 그렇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 정식 버전을 사신다는 게 더 좋습니다. 왜 정식 버전을 사는다는 게 좋냐면, 바로 여기에 바로 이렇게 보시면 상점이든 이제 뭐 도전과제든 아니면 멀티플레이어든 마인크래프트 트리얼 버전은 바로 멀티나 도전과제 상점에 이용을 하는 거가 제한이 되어 있어요. 왜냐면 엑스박스가 로그인이 안 되기 때문에 제한이 되어 있는 거가 맞습니다. 지금 보시면 정식 버전은 구매를 꼭 하라고 해가지고 꼭 구매를 해야지 바로 이렇게 보시면 도전과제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플레이를 눌러서 뭐 서버나 아니면 뭐 친구를 추가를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. 근데 트리얼 버전이신 분들은 절대로 못한다는 거예요. 그렇죠? 자, 그리고 두 번째는요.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이거는 저는 이 트리얼 버전을 이 마인크래프트 트리얼 버전을 바로 그 이제 저기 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지 않습니다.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지 않았고요. 저도 똑같이 저도 다른 어플을 통해서 이 트리얼 버전을 다운을 받았습니다. 제가 왜 이 트리얼 버전을 다운을 어떻게 왜 그렇게 받았냐면요. 이게 마인크래프트 이 트리얼 버전은 아직까지는 한국에는 정식으로 이제 나오지가 않았어요. 이 트리얼 버전은 이제 각 국가에 따라서 그 국가가 이제 저기 뭐냐, 국가에 따라서 그 다운로드 하는 게 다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트리어 버전은 한국에서는 이제 다운을 못하도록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. 왜냐면 이 한국 사람들이 하면요, 한국 사람들이 대단한 게 뭐냐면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트리어 버전을 만들잖아요. 그러면 또 어떤 걸 또 만들어요. 어떤 모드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트리어 버전을 완전히 정식 버전으로 만들어놔요. 아주 그냥 그게, 예? 개쩔어요, 여러분들. 한국 사람이란 게 게임, 그냥 생활에서는 안 무서운데 이렇게 게임에서는 겁나게 무섭다는 거예요. 나도 무서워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일단은 먼저 그 두 번째가, 그러면 제가 왜 이 두 번째를 왜 말하냐면요, 바로 여러분들 이 트리어 버전은 원래는 무료 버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플레이스토어에서는 무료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을 제가 이렇게 다른 곳에서 이 트리어 버전을 다운을 받았다고 저는 불법이 아닙니다. 이거는 이미 무료로 배포를 해놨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그냥 이 무료 버전을 이렇게 다운을 받고 여러분한테 리뷰를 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여러분들, 그리고 제가 이거 하나를 또 알려드리자면요, 여러분들은 이제 뭐 이렇게 뭐 서버를 이렇게 월드를 만들잖아요. 월드 만들고, 자, 이 월드를 만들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보시면 이 무한맵도 안 돼요. 무한맵도 안 되고, 이게 무한맵밖에 안 되고 올드 맵도 안 됩니다. 올드 맵이랑 평면도 아예 안 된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서바이벌 모드도 크리에이티브 모드밖에 안 된다는 거. 그리고 난이도는 평화로움. 난이도는 네, 다 괜찮네요. 어려움으로도 바꿀 수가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이게 트리어 버전과 그리고 그 마인크래프트 PE 버전에 따라서 다른 거죠. 그 마인크래프트 PE 버전이랑 마인크래프트 정식 PE 정식 버전이랑 많이 다른 거죠. 그래가지고 그런 한계점이 있어가지고 이제 솔직히 말해서 트리어 버전은 그냥 여러분들이 약간의 그런 거예요. 그 좀 이제 재밌게 좀 그냥 조금이라도 즐겨라. 조금이라도 즐기고 네가 이 게임을 원한다면 너는 이 게임을 정식 버전을 한번 사봐라 라는 뜻으로 이 트리어 버전을 나온 거예요. 이제 그 뭐 그냥 그 사람들이 그 이제 그 이 제작자분들이 생각 없이 트리어 버전을 무료 버전으로 그냥 무료로 이렇게 배포할 일은 없잖아요. 일단은 너가 좀 즐겨봐라, 즐겨봐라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하는 거겠죠. 그리고 여기 보면 이 트리어 버전은 시드도 안 됩니다. 시드도 안 되고, 안 돼서 지금 제가 그때 첫 번째 월드로 만든 그 상태로 계속 들어온 거예요. 계속, 계속 이 월드로 계속 시작이 되는 거예요.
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은 항상 맞이하는 이 소를 이렇게 맞이하게 되고요. 그리고 항상 여기 있는 이 양을 맞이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마인크래프트 PC 버전, 아니, 마인크래프트 정식 버전을 다운을 받으셨던 분들은 꼬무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, 네, 어쨌든 꼬무룩하지 마시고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보시면 이것도 다 똑같아요. 똑같나? 똑같은 거야? 잠시만, 나 저거 랜덤 박스는 못 봤거든요. 랜덤 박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잠시만요. 일단은 저기 선인장이 있었어요. 선인장이랑 당근이 있었으니까 잠시만, 나 이거 랜덤 박스 못 봤거든요. 자, 여기서 월드를 만든 다음에 그러면 다시 한번 이게 월드가 나오겠죠. 그럼 이 월드가 나오고, 그러면 여기는 다르구나. 이 랜덤 박스는 다르네요. 이 랜덤 박스는 다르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플레이하는 월드는 항상 똑같다는 거. 네, 항상 똑같다는 거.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마인크래프트 P 이제 정식을 사신 분들은 좀 주룩하지 마시고요. 그냥 이거는 그냥 맛보기 버전이다 보니까 나중에 한번 이거를 통해서 그냥 1시간 반 안에 한번 엔더 드래곤 잡는 그런 거 영상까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떻게든 한번 해봐서. <laughs> 네. 네. 어쨌든 그러네요. 여러분들은 정식 버전을 사신 분들은 그냥 계속 정식 버전을 사용하세요. 왜냐면 그거는 멀티도 되고 다 되니까요. 네. 어쨌든 그래요. 야, 너 일로 와봐. 아하, 됐구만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요. 어쨌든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시고, 그리고 이게 스킨도 될지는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스킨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도 한번 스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스킨이 제가 이 핸드폰이 이게 스킨이 될 거, 오, 스킨은 되네요. 스킨은 이제 적용은 됩니다. 스킨은 적용이 되고요. 어쨌든 그래도 여기 보시면 계속 이쪽에 보시면 이제 8, 88분 7초가 남았네요. 그러니까 한 이제 90분 정도가 플레이를 하니까 1시간 지금 28분 정도가 이제 남았다고 하는 거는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마인크래프트 PE 정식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계속 마인크래프트 PE 정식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이 트리얼 버전은 꼭 사용 안 해도 되니까요. 이 트리얼 버전은 이게 버전만 이제 1.7.9 버전이지 그냥 여러분들한테 말씀하자면 그냥 무료 버전이고 그냥 맛보기 플레이 버전이니까, 네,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정식을 잘 지키시길 바래요. 아시겠죠? 네, 그렇습니다. 그러면 저도 네, 여기서 마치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, 여기서 비디오 설정 어디 있어? 이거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어쨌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. 여러분들은 이제 뭐 트리어 버전에 대한 오해를 풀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 거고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그러면 안녕. 바바바이.